안녕하세요. MC 달래입니다. 예, 오늘요, 제가 여기 대구에 우리 권씨 정친에 오늘 제가 체육대회 진행하러 왔는데 세상에 오늘 드론을 또 이렇게 띄워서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자, 일단 짜자잔 어디 갔노 드론. 네, 이렇게 드론을 띄워서 촬영을 하고 사진을 찍는데 오늘 옆에 계시는 분이 대표님이에요. 맞죠?
네. <laughs>
대표님인데 자, 간략하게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어요. 안녕하세요. 예, 소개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 경산에 있는 C더스 드론아카데미 대표 이지윤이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네. 보니까 우리 이게 학생들한테 진로 체험도 많이 들어가고 방과 후 또 수업하고 하는데 또 특히 이제 자격과정도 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.
네.
간략하게 그러면 한번 소개해 주세요.
저희는 방과후 강사 양성뿐만 아니라 자격증 시험 뭐 1종, 2종, 3종, 4종, 4종 하고 만약에 나는 교관까지 따고 싶다 하시면 1종 따시고 교관 따시고 그 다음에 실평까지 따실 수 있는 네, 커리큘럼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네.
그래 보통요 이게 자격증이 있잖아요.
네. 네.
이게 단계가 다 있는데 내가 자격증을 따서 실질적으로 이걸 쓸 수 있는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. 취업 같은 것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종류가 뭐가 있을까요?
네. 픽스워크 교육도 따로 하고 있어서 많이 연락 주시면 <laughs> 상담을 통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.
네. 그리고 우리 저 농업 쪽인가 고등학교에 가니까 이 드론으로 농약도 치고 막 이러던데 아 그런 것도 있어요.
네, 네,
그럼 크기도 보통 작은 것부터 해서 어느 정도 크기까지 있어요?
네. 25kg 이상까지 있습니다. 네.
25kg. 와, 그러면 뭐 초등학생 몸무게 정도 되는 와, 대단하다.
네, <laughs> 그렇죠.
지금 경산에 있는 C더스 드론 아카데미에 우리 대표님이 오늘 우리 명랑 경기 하는 거 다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종친회 분들 한 분 한 분 걸어 다니는 것도 정말 생동감 있게 찍어주시더라고요.
드론 아카데미. 네. 네.
알겠습니다. 그러면 나중에 요거를 저 촬영을 잘해서 제가 또 동영상 올라가는 거 드론 촬영하는 것까지 제가 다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자, 다시 한번 홍보해 주세요.
<laughs> C더스 드론아카데미 대표 이지윤입니다.
어디라고요? 자, 여기는 경산에 있습니다. 혹시 드론을 배우고 싶으신 분은 경산으로 오세요.
네.
자막에 제가 연락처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